유닉스를 운영체제라고 하는데 윈도나 도스처럼 부팅해서 나오는 것도 아니고 뭐 통신 프로그램 연결해서 telnet 들어가는 건데 왜 운영체제라고 하는지 궁금해요. 디귿.
안녕하세요. 지식들지기입니다. 먼저 답변 드리기 전 이미지 저작권상 화면과 음성이 고르지 않은 점 양해 바랍니다. 영상을 끝까지 시청해 주시고 좋아요 한 번씩 눌러주세요. 영상을 만드는 사람에게 큰 힘이 됩니다. 답변 드리겠습니다. 유닉스란 하나의 운영체제이며 뒤에서 자세히 설명하겠지만 대략적인 특징은 다음과 같다. 강력한 멀티태스킹, 다수 사용자 수용, 강력한 네트워킹 지원 등을 기본 내포한 운영체제, 연관된 유틸리티의 공존. 이 운영 시스템은 본래 AT&T의 벨연구소가 프로그래머들의 소프트웨어 개발 작업에 편리한 환경을 지원하려는 목적으로 작은 규모의 운영체제에서 시작된 것이다. 이러한 유닉스가 현재에 이르러서는 다음과 같은 우수성이 있다. 하드웨어로부터의 독립성, 소프트웨어 호환성, 다양한 하드웨어 플랫폼 사이의 네트워킹 등의 풍부한 컴퓨팅 환경을 제공, 이와 같은 기능을 할 수 있어서 개방 시스템으로서의 이행의 중심 역할을 담당하고 있다. 유닉스를 잘 사용하기 위해서는 그룹별 작업을 위해 사용자들끼리 그룹을 이루어 정보를 교환하는 것이 핵심이라 할 수 있다. 이러한 맥락으로 groupware라고도 가끔 부른다. 유닉스는 user ID와 그룹 ID를 가지며 각 파일과 디렉토리의 접근 여부를 user, 그룹, other로 구분하여 권한을 제어한다. 즉, 같은 그룹 안의 유저들까지는 공개할 수 있는 자료는 서로 공유할 수 있으며 각각의 데이터에 읽기 쓰기 권한을 부여할 수 있어 데이터의 성격에 따라 관리할 수 있다. 그리고 루트를 제외한 다른 유저에게는 공개를 안 할 수도 있으며 개인의 데이터에 보안성을 부여할 수 있다. 하지만 이러한 보안은 루트에게는 해당되지 않음을 항상 기억하기 바란다. 그리고 복수의 파일 시스템이 존재하는데 각각의 파일 시스템의 성격에 맞게 아이디를 부여할 수 있으며 또한 용량도 정할 수 있다. 그리고 같은 파일 시스템 또는 다른 파일 시스템 간의 링크를 적용할 수 있어 공간의 효율성이 제공된다. 이 장에서는 유닉스의 운영체제로서의 특징과 유닉스가 어떠한 하드웨어 환경 하에서 잘 돌아가며 그 하드웨어 환경이 어떠한 것이고 강력한 네트워킹을 지원하는 환경을 살펴보기로 한다.
유닉스는 워크스테이션급에서 아주 잘 맞는 운영체제라 할 수 있는데 이유는 다수의 사용자들의 작업을 동시에 처리를 할 수 있는 능력을 가지고 있어야 하며 각 프로세스마다 제어를 할 수 있어야 하기 때문이다. 즉, 각 프로세스마다 독립적으로 수행될 수 있도록 하드웨어 환경이 받쳐줘야 한다는 뜻이다. 그리고 하드웨어의 효율성을 높여서 시스템의 낭비를 최소화할 수 있는 시스템이라야 한다. 이것은 도스 같은 경우 시스템 자원의 효율화가 잘 이루어지지 않았지만 유닉스는 다중 사용자를 수용하며 처리할 수 있는 작업이 많기 때문에 당연히 시스템의 효율이 높아졌다 할 수 있다. 지금까지 지식들지기였습니다. 다음 영상은 더욱 호기심 많은 질문들로 업데이트될 예정입니다. 구독하시면 일상생활에서 가끔 궁금한 질문들이 함께할 것입니다. 지식과 상식 얻어가세요. 감사합니다.